신드레마 무조건 사고, 마법 취소를 살 필요 있나 지금?
Okay.
아, 말바꾸을 다 마법사한테 몰아줘야겠다. 지금 마법사가 너무 빡세. 얘가 지금 뭐 성직자라도 있으면은 성직자가 빛 어둠 하면 되는데 지금 성직자도 없는 상황에서 하려니까 너무 빡세네요. <clears throat>
How are you?
그것보다 일단 검의 마스터를 찍어야 되는데 어디?
Hi.
아, 여기 찾았다.
Yes.
아, 얘도 하는 게 좋은데 검. 아, 미리 베테랑 찍고 올걸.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하, 드디어 신드레날 배웠네. 신드레날이 무슨 마법이냐면 이거를 쓰면은 여기 보시면 운 좋은 날, 명상록, 정확한 조준, 속도, 힘, 이게 한 번에 다 걸려요. 버프가 한 번에 다 걸려요. 이거 꼭 배워야 됩니다. 이제 그럼 여기서, 예, 안녕하세요 파타. 여기 웬 상자가? 아니, 다음 판만 해요. 다음 판만 하고 있고 그냥 이 방송한 거 유튜브에만 올려요.
Hi. Closed. Hi.
여기 왕이 어디지?
How are you?
왕 없으면 여기서 어둠 마법 배워서 떠나죠. 어둠 마법 배우고 떠나죠.
We can't rest now. It's too unsafe.
아씨, 저 늑대 새끼들.
Okay!
오! 안돼! 피해! 오, 다행이다, 씨. 와, 스위스로 눌러가지고. 하, 또 마을 사람 킬할 뻔. 이 밤 어둠 마법 길드가 파스야, 파스. 밤에만 열어.
Dark, the magic of evil.
보호의 날을 배워야 됩니다. 날카로운 철 어딨어요? 아, <laughs> 날카로운 철. 제가 날카로운 철이라고 하지. 집단 저주. 방어의 날에도 이거 꼭 배워야 되는 마법이고, 저 집단 저주는 배우면 좋고 아니면 말고. 아, 근데 집단 저주도 배워야 되는 게 나중에 마법 쓰는 얘들 다 침묵 매기면 좋아서.
Dark, the magic of evil.
죽음의 손가락도 되게 좋은데.
아, 맞아. 어둠 마법 안 배웠어.
Dark, the magic of evil.
아씨, 사놓고 못 쓸 뻔.
Yes. Okay.
이거는 불, 전기, 차가움, 독, 그리고 마법사의 눈까지 해줘요. 여기 보시면 다 걸려 있습니다. 이제 이 마을에 떠나겠다. 흑수저 되는 거 한순간입니다, 여러분.
It's closed. Need a ride? Hitch up the horses.
이거랑 이게 드루이드 승급캐일 건데. 아, 근데 3월 20일 또 언제 기다려. 화이트캡 가서 궁수 그거 하죠. 궁수 승급.
Need a ride?
아, 진짜 흑수저와 금수저는 한 끗 차이야.
Need a ride?
혹시 모르니까 <clears throat> 항구도 한번 가보죠. 화이트캡 항구 없어요? 그러면 노숙하면서 마구간 노가다 해야겠네. 어? 말바꿈. 게이드.
How are you?
말바꿈은 이 기술 점수 올라가요. 한 개당 2점씩.
Need a ride? Need a ride?
크리에그 스파이어. 뭐야 이거? 누가 날 쏘고 있어. 근데 물마법은 차라리 궁수한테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얘가 너무 찍을 게 많어. 찍을 게 너무 많아서. 아, 물마법 8까지 찍는 게 좀 아깝긴 한데.
Need a ride?
아, 이런 피스트네요.
Need a ride?
다크무어. 다크무어. 다크.
Need a ride?
화이트캡.
Need a ride? Hitch up the horses.
하, 이 눈 내리는. 어우, 앞이 안 보여.
Can we assist you?
아, 신전이었네?
Luck be with you.
이곳에 왕을 데려와라. 아, 이건 또 뭐야? 아, 또 공준하는 마을이네. 어딨어, 한 마리.
Okay!
왕이 2명이라고요?
Closed. We can't rest here. We can't rest here. We can't rest here. We can't rest here.
Who needs training? Hey, way to go! Hey, way to go! Hey, back off. Hey, way to go!
잠시 템 좀 정리하고 가자.
Nothing I can do.
아, 근데 템 정리하고 싶어도 팔 수 있는 게 이거 다 팔아야겠다. 지금 너무 흙수저야. 이런 거 다 팔아야지. 이것도 팔고, 이것도 팔고. 잡화점. 잡화점 어딨니? 아, 뭐야 이거. 아니, 마을에 몬스터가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에라 모르겠다! 마법난사!
All right, we got him.
Hello.
아, 맞아. 돈 벌고 간다 그랬지? 아, 괜히 눌렀네. 잡화점을 찾아봅시다. 잡화점 말고. 아, 잡화점은 너무 가격 후려쳐서 안 되고. 그 마법용품점. 여기 아니고. 여기 마법관도 말바꾸기 있겠지? 찾아볼까? 오케이, thank you. 야, 찾았다.
What can I get you?
하, 인격 플러스 8 이걸 끼까 그냥? 사실 저항력 약간 쓰레기인데 요거 끼죠. 힘과 인내력 이거 끼고. 이거 왠지 있어 보인다. 황금 갑옷에 왕관 끼고 있으니까 뒤에 뭔가 있어 보여.
둘은 인격이에요. 인격 지성 둘 다.
What can I get you? Thanks, come again.
흑수저 탈출. 정마도사 같은 존재라니까.
Finest armor in the land. Come back soon.
Come back soon. 저장 한번 하고 이제 출발합시다. 아, 출발합시다. 비행 찍혀있지 지금. 1시? 와, 이 진짜 이걸 어떻게 다 기억하지? 아, 맞아. 여기다, 여기. 기억이 새록새록하네요. 오호! 아니, 마을 안에 왜 또 몬스터가 있냐고. 야, 파타.
Halt! Let them pass.
His Grace Eric von Stromgard, Marquis of the Northern Marches.
전사 마법사. 나의 부탁을 들어준다면? 잠깐, 여기
Nice to see you.
여관이 하나 있을 건데? 아닌가?
Hello. Hello.
망했어요! 잠깐만.
아, 이 키를 먼저 가지고 와야 되나? 어려워요? 많이 어려워? 아, 난 되게 옛날에 쉽게 했던 기억이 나는데?
Halt!
His Grace Eric von Stromgard, Marquis of the Northern Marches.
아이고, 캡스로 눌러. 진행은 지금 전사랑 얘 마법사 승급했고, 두루랑 궁수는 아직 승급 못했어요.
Can we assist? Luck be with you.
<laughs> 내비 같은 느낌. <laughs> 제 공략입니다. 그래요? 이게 어려웠나? 그러면은, 아, 잠깐만. 아, 3월 20일 지났어, 씨. 이것도 안 되고. 아, 근데 얘네 둘도 승급을 해야지 이제 다음 던전에서 약간 쓸만할 건데. 아, 어떡하지? 아, 그러면 대마도사부터 올리고 올까? 아이언 피스트 가서?
Hi, come on in.
여기 식량이 3이 되냐? 추워서 그런가?
Need a ride?
여기 그렇게 어렵나? 던전이 어떤 느낌이었지?
Hitch up the horses. Need a ride?
실버만. 근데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진짜 제일 신기한 점이 뭐냐면은 막 여러 가지 고전 게임들을 했지만 꼭 한 명씩 잘하는 분이 계셔. 한 명씩 꼭 센세들이 꼭 한 명씩 있어.
Need a ride?
무슨 게임을 하든. 아, 가보라고?
Need a ride?
한번 가보죠. 아니, 그냥 망하더라도 일단 가서 어떤 느낌 던전인지 한번 찾아봅시다. 5시 방향에 있다고? 한번 비행으로 날아가죠. 마법사인은 안 걸었네. 저주 걸렸어. 하피 코너 주변에. 여기 아니, 여기에요? 아, 안 보여. 씨. 아, 여기 딴 마을이구나. 성직자 승급은 되게 쉬운데. 아, 저기 있는 건가, 지금? 뭐야, 뭐야. 여기에요?
I've got a bad feeling about this place.
아니.
Let's get out.
I need help.
어? 망했어요. 아, 잠깐만. 이거 퀘스트 받기 전이잖아. 하, 우매하다, 우매해.
착륙.
His Grace Eric von Stromgard.
여기 군주들 소개해줄 때 하는 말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 또 죽을 뻔했네. 군주 소개해줄 때 하는 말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이 말이 하고 싶었어. 아, 비켜. 길 막지 말고.
Hi. Come on in.
아, 이거 너무 비싼데 식량이? 이 창렬이야, 창렬.
See you in the morning.
일단 좀 밝을 때 가죠. 밝을 때 가야지. 오, 화피다, 화피다. 아이씨, 걸렸어. 에이, 노답이야, 너무 많어.
Where are we?
아, 오그레 맞아. 오그레 있는 곳.
Not here.
밖에 나가서 쉴 수도 없어. 이게 지금 진퇴양난이다. 저주 푸는 내 스크롤이 있을 건데. 저주 푸는 마법이 없어서 큰일이다. 원래 횃불 켜야 되는데. 어디서 오그레의 소리가 들린다.
That was too easy.
Help!
Though eternity lies before thee.
Okay.
아, 지금, 아니, 저주 걸려서 오니까 너무 힘든데?
Not here.
고통이다, 고통.
Let's
그래서 나가면? 아, 로이드 찍었어야 되는데. 다시 하죠.
Let's get out of
실내에서도 타운 포탈 쓸 수 있으니까. 아이, 젠장. 사원.
Can we assist you?
아, 실내도 노이드 가능하다고요?
Luck be with you.
Luck be with you. 성공적이다.